2024년 4월 9일 출생하게 되면 갑진 무진 계묘일주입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임자시를 갖습니다. 오늘 일간은 계수, 즉 하늘에서 내리는 운호수, 비와 같습니다. 춘삼월 양기가 강하게 작용해서 계수의 쓰임이 매우 필요한 계절이 됐죠. 그래서 이때 출생한 사람은 활동적이며 여기저기 자신을 필요하는 때가 많게 되니까 그 모두를 참견하게 돼서 오지랖도 넓게 됩니다. 진월은 정관격이죠. 정관격은 질서와 규범으로 준법정신이 투철하고 성실하며 책임감과 사리에 밝으며 예의와 정직한 사람입니다. 월간에 무토가 투철해서 정관의 힘이 매우 강하니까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지만 일간이 발수원이 있어서 마르지 않아야 정관의 용도가 커서 출세할 수 있지만 만약 신약해서 관성을 감당할 수 없게 되면 정관도 칠살로 변해서, 즉 몸이 약해서 질병에 시달리거나 사고 등으로 흉액을 당하게 되게 됩니다. 오늘 팔자는 진중 계수에 통근하고 있다 하지만 이는 매우 부족해서 출생시에서 신시나 유시에 출생하더라도 선빈후 팔자가 되어 구제를 받지만 여타 다른 시에 출생하게 되면 극설교직으로 정신이 혼탁하고 안정되지 못할 뿐더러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어찌 무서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좋지 않은 일진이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